어, 조금 이제 또 다른 분야로 조금 나가긴 했는데, 그래서 국어 수업, 국어 교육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 어린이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을 이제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사전 이야기했지만은 어린이를 약간 좀 존대한다는 그런 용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육 학년 되면 <laughs> 어린이란 말하면 약간 아이들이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등학생까지를 어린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사 세, 오 세부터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을, 어린이들을, 아이들을 높여 부르는 말을 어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아동이란 말도 간혹 하죠. 아동. 근데 아동이란 말도 어린 아이인데, 이 약간 아동은 아동복지법상 그런 어떤 그 보호자가 필요한 그런 존재로 되어 있죠. 그래서 법률적인 용어로 보면 아동이란 말은 조금은 연령이 높습니다. 십팔 세 미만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동복지법상으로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뭐 그건 아주 기본적인 건데 이건 사전적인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어린이, 초등학교 학생에 대한 이해, 이게 뭐 아주 그 전문적인 부분이 아니라 국어 교육을 하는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는 어떤 이해가 필요할까? 이제 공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제가 그냥 막연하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 우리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저 자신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뭐 매슬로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뭐 욕구, 위계 이론 수정된 경우도 많이 있고 최근에 나오곤 있는데 이렇게 해서 막 나누잖아요. 그죠? 근데 뭐 옛날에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지금은 이제 옛날에는 그죠? 자아실현인데 지금은 자아실현을 넘어서서 이 자아실현을 넘어서는 거죠. 자아실현이 아니라 뭐가 되겠습니까? 사회에 대한 공헌 부분도 있을 것이고 더 나아가서 사회, 뭐 국가뿐만 아니라 그죠? 세계로 나아가는 거죠, 사실은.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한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 살아가는 목적 그런 부분에 놓고 보면 이런 어떤 개인의 자아 실현이 중요하다고 여겨졌죠. 이전에도 그렇게 중요한, 이건 공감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제는 사, 사회 속에서 개인의 어떤 그런 역량을 펼치니까 사회의 변화, 그러니까 이제 자아실현을 더 넘어서는 그걸 추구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뭐 공감을 얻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아마 영상으로 깨끗하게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야기인데, 이 아랫부분은 우리가 보통 그냥 기본적으로 어떤 본능에 가까운, 그죠? 본능에 가까운 어떤 그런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인간의 어떤 그런 욕구 면에서 보면 먹어야 되고, 자야 될 것이고, 뭐 여러 가지요. 근데 그 중에 여러분들 뭐냐면, 한 인간이 바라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간이 아이도 마찬가지인데 안전에 대한 위협을 느낀다. 어떻게 될까요? 안전에, 내 삶에, 이거는 뭐 여러분 어린이도 그렇겠지만 인간이 누구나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나의 어떤 그런 삶 생활 속에서 내가 불안하다? 문제가 생기는 거죠. 아주 중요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죠? 이건 뭐, 어, 밥을 먹지 마라 하는 것도 다 관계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자세히 여러분 들여다보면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생활하고 살아가는데 여러분이 이런 안정과 안전의 기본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 누군가가 그런 나의 안정을 위해서 안전을 위협하는 사람이 있다. 존재가 있다. 상황이 있다. 아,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상당히 여러분 특별한 반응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우리 아이들은요 안전을 기본적으로 지향하는 존재들이에요. 뭐냐면 우리가 보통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 뭐 인터넷을 접근해도 그런 거 많이 나오죠. 어, 한 개인의 영역을 존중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한번 할 때도 어, 가령 뭐 사무실에서 근무할 때도 그죠? 뭐 지나가다가 남의 자리에 있지만 내가 필요하다고 해서 스테플러 내가 그걸 갖다가 뭐 빌려간다든지 이런 것들 조심스럽잖아요. 그죠? 공용의 물건이 아니라 개인의 물건이라 그러면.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런 어떤 그 개인의 영역이고, 그죠? 근무하는 장소니까, 곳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도 있는 거잖아요. 말. 대부분의 언어적인 문제가 많이 생기겠죠. 영역 침범을 하지 말자, 존중해주자. 그죠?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의 기본적인 삶의 욕구 중에 어느 누구로부터 아이들의 안전을 침해받고 싶지 않은 거죠. 그 아이들은. 어린이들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특정한 아이들이 문제 행동을 일으킵니다. 그 문제 행동은 물론 내가 봤을 때, 왜냐하면 교실 내에서 담임이 된다 하면 그런 것들을 총괄하고 총괄하고 바로 보고 바로 피드백해야 되고, 그게 바로 또 교육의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교과 학습도 있지만 생활 지도 면에서도 그렇고, 그러면 그런 문제 행동이 생겼을 때 즉각적인 지도가 필요하겠죠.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어나는 그 행위에 대해서 바라보는 사람은 교사인 나, 내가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근데 내가 즉각적으로 하기 위해서 조금 더 큰 소리로 야! 너 멈춰! 라고 했을 때 그 아이가 어떻게 느낄까요? 아, 이 행위는 잘못된 것이니까 빨리 멈춰야 되겠다. 공감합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이면에는 그 아이의 기본적인 안정 욕구를 해칠 수 있다는 거예요. 조심스러운 거죠.
그래서 사실은 담임 선생님이 아이들과 만나기 전에 이루어지는 것, 삼월 초에 이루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약속들 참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께서 이를테면 선생님은 일 년 동안 절대 큰 소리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소리 지르지 않겠습니다. 중요한 약속인데 제 생각에는 큰 소리를 지르지 않겠다라고 약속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을 이해하고 내 것으로 내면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천구백육십 년대 태어나고 칠십 년대 학교 교육, 초등학교 교육을 받고 팔십 년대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고 구십 년대 대학교를 졸업하고 구십 년대 초반에 교사가 되고 이런 과정이잖아요. 어떻습니까? 학교를 다니면서 지금 생각해보면요. 아, 물론 이거는 이제 그 선생, 지금 제가 우리 말씀드리는 그 context 맥락은 학교라는 <laughs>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일반 가정에서나 동네에서 나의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어렸을 때 산으로 막 다니니까 산에 뱀이 나타나요. 근데 여러분, 뱀은 가만히 있는 사람을 <laughs> 건드리지는 않는데 이상하게 이 뱀들이 또 우리가 또 뱀이 있는 곳을 먼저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사실 실수인 경우도 있죠. 그 위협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저기 앞에서 누가 나타납니까? 들개들이 나타나는 거죠. 늑대가 나타나는 거죠. 좀 약간 좀 여러분 당황스럽죠, 그죠? 어, 동네에서 그, 그 다음에 형들이, 형들이 막 우리 물건을 막 뺏는 거죠. 그 시절에도. 가지고 와. 야구방망이 가지고 와. 형 안 돼요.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또 더 큰 것들은 가정 내에서 <laughs> 옛날에 어땠습니까? 그래, 폭력이 진짜, 진짜 일상인 경우가 많이 있었죠. 잘못하면 야, 숙제 안 해서 엄마 아빠가 또 회초리를 때리기도 하고. 그러면 알게 모르게 그런 어떤 우리 그 기본적인 안정의 욕구가, 안정이라는 부분이, 에, 이제 어떻습니까? 침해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저는 여러분한테 그 자아라는 말을 참, 그, 자아란 말을 참 강조하고 싶은데요. 이 자아란 말, 자아. 그 자아란 말을 참 강조를 하고 싶은데요. 강조하고 싶은데, 뭐, 나 자신이죠. 나 자신인데, 이제 그렇게 해서 어렸을 때 저의 경우도 부모님에게 야단을 많이 받았겠죠. 뭐, 나름대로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참 착하고 모범생이었다는 생각을 해보는데, <laughs> 예.
얼마나 야단을 많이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주로 이제 공부. 이를테면 우리는 이제 뭐 시골이니까 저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양한 환경 속에서 뭔가 새로운 걸 추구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어린이가 그런 거거든요. 환경 속에서 <laughs> 살아가려고 한다는 거죠. 아이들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참 어찌 보면 우리 도시 아이들이 조금은 제가 볼 때는 좀 안타까운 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도시 환경 속에서 또 다양한 또 다른 걸 연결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물론 저는 이제 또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또 무슨 또 안타까운 점이 있었겠습니까? 도시의 삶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니면서 얼마나 다양한 일들이 많았겠습니까? 지금 이제 봄 같으면은, 어, 이제 산에 가서 그 정확한 이름은 뭐 아카시아 카라고 하는데, 아카시아 같은 그런 나무를 베서 칼로 다듬어 가지고 길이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만들어 가지고 서로 친구들하고 칼싸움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 잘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험하잖아요. 놀기 딱 좋은 거죠. 학교 갔다 와서 그렇게 하기도 하고, 여름 되면 뭐 그냥 수영에다가 물고기 잡으러 돌아다니고, 가을 되면 또 동네 다니면서 이것저것 또 뽑아 먹기도 하고, 물론 여러분 이거는 또 그런 측면이고, 또 한편으로 초등학생이지만 노동에도 많이 또 관여했죠. 노동. <laughs> 엄마 아빠가 시키는 노동. 소를 데리고, 소를 데리고 아침에 일요일 날, 토요일 날 소를 데리고 어떻게 됩니까? 산에 가는 거죠. 여름에. 학교를 안 가니까 소를 데리고 학, 산에 가서 소를 이렇게 둡니다. 이렇게 그 형들이 이제 가르쳐 주면은 소 고삐를 이렇게 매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딱 묶어 놓으면 탁 그냥 두는 거예요. 그럼 소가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침에 가면 열 시쯤 가면은 두 시, 세 시, 네 시까지 돌아다니는 거 혼자서. 물론 소가 여러 마리가 있죠. 같이 돌아다니는 거죠. 뭐하러 돌아다닙니까? 혼자 소를 계속 먹는 거죠. 풀을 뜯어 먹는 거예요. 꼴을 뜯어 먹는 거죠. 그런 다음에 세 시, 네 시쯤 되면, 갈 때쯤 되면 다시 돌아와요. 물론 안 돌아오면 모여있는 소가 모여있는 곳을 우리가 가면 돼요. 그리고 소를 데려오는 거죠. 노동이죠. 이게 아동 착취는 아니죠, 사실은. 근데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잖아요. 그런 어떤 특별한 그런 경험들. 근데 그런 경험들은 지금은 안정보다는 뭐죠? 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들이 있는 거죠. 그죠? 그건 이제 그런 부분은 뭐 제가 볼 때는 참 좋은 거고, 근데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제한을 한다? 더군다나 어떤 나의 어떤 그런 안정적인 욕구를 침해한다? 어려운 거죠.